약간 뭔가 나사가 한 두세 개 빠진 듯한 느낌의 게임이긴 한데, 발키리란 들어가서 발키리 변경 왜 못해 왜 못해 왜 못해? 그전엔 발키리 변경 못한다고? 장난해? 네, 안 해. 이번에 해볼 게임은 텐 발키리라는 방치형 모바일 게임. 출시하자마자 점검을 하고 점검 연장을 해서 별점을 엄청 두드려 맞은 그런 게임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
주신 오딘은 라그 출.
자, 게임을 시작해볼까? 크흑, 티르 어째서 니가. 스킵! 화면 아무 곳이나 누르고 가상패드로 이동을 할 수 있어. 그리고 왼쪽 중간에 있는 미션 같은 거 마을 근교숲 일로 이동 누르면은 어, 바로 이동하는구나.
어?
막 뛰어가는 게 아니네.
우리 동네 숲이랑 비슷하네?
자, 전투를 해볼까?
안 좋은 느낌이 들어.
이 나쁜 놈들 자동 전투로 없애버리겠다.
뭐지?
이렇게 편하게 자동 전투 좋았어. 스킬도 있는데 지금은 배운 게 몇 개 없어갖고 이 스킬 못 배워먹은 캐릭터야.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 수동 저장을 따로 해줘야 되네. 이 저장을 안 하면은 한 개 날아갈 수도 있어. 오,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계정 연동은 되는데 저장을 따로 해야 된다고? 뭐야? 이번엔 공격력 증가 오 레벨 달성. 아, 밑에 메뉴가 있네. 발키리. 이게 오픈이 됐고 이걸 누르면은 변경 강화 스킬 성장이 있는데 강화를 누르고 지금 선택한 릴리를 키워주는 거지. 공격력 증가부터 막 눌러 막, 막 그냥 쭉 해주고 방어력도 미리 해주자. 이런 거 미리미리 해주면은 다 나중에 미션이 바로바로 완료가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아이 돈이 없어. 이제, 이제, 이제. 그래도 또 눌러줘. 됐어. 완료했고 장비 아이템 장착하기. 장비란에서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어. 장착 눌러주고 장비함은 밑에 메뉴에 이렇게 있고 장비 외에도 토템, 유물, 코스튬 이런 것도 있네. 자, 이제 장비 아이템을 강화해보자. 장비란에서 어 지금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왼쪽에 장착한 것 중에 아무거나 고르고 강화를 할 수 있네. 이렇게 눌러서 강화를 하면은 뭐 좀 더 강해지겠지. 강화에는 망치가 필요하고 지금은 망치가 몇 개 없구나. 그렇구나. 이렇게 강화도 해봤고 방어력 오 레벨 달성 아까 했지. 펫 구매하기. 펫도 있구나. 펫 메뉴에서 펫을 구매한다. 펫 메뉴에 들어가면은 펫이 세 가지가 있네. 하얀 늑대, 샴고양이, 아기 괴조. 어, 다 귀엽긴 한데 하얀 늑대는 적처치 시 획득하는 골드가 이십 증가, 골드지. 그리고 샴고양이는 경험치, 아기 괴조는 골드 삼십 증가? 어? 그럼 얘가 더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무료고 얘는 구천구백 원이고 얘는 이거 뭐야, 아이템이 하나 들어. 요것도 비싸겠지? 그러면 결론은 하얀 늑대나 쓰라는 거네. 그래, 요거 일단 쓰고 먹이를 주면은 친밀도가 오르고 파밍 범위와 파밍 속도도 있네. 능력치 같은 거. 음, 그래. 이렇게 펫도 같이 다닐 수 있고 펫 사료 세 개 이상 사용하기. 펫한테 요걸 먹이를 주면 되는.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몇 개 있는지는 모르겠어. 그냥 일단 막 줘. <laughs> 됐어. 그 다음에 감시자의 뿔 다섯 개 획득하기. 요건 퀘스트템인 듯. 몹들 잡으면은 주는 것 같아. 얻었고, 생명력 증가 오 레벨 달성했고, 스킬 한번 보자. 스킬은 스킬란에서 볼 수 있고, 이 릴리 캐릭터의 스킬이네. 이 중에서 쉴드 어택 강화해보자. 이렇게 강화를 하면은 더 좋아지지 스킬이. 응, 그렇지. 자, 이제는 새로운 스킬을 개방해볼까? 스킬란에서 두 번째 스킬 메가 슬래시. 해금 조건으로 요 뭐 아이템 요런 게 필요하네. 됐어. 그럼 장착도 해야지. 이게 장착을 해주고, 스킬은 자동으로 쓰는 거고, 자동 전투를 켜놓으면은. 발키리를 또 강화해볼까? 돈을 모았으니까 열심히 골고루 골고루 한 이십까지는 전부 다. 아, 이게 비용이 점점 많이 드니까 나눠서 잘 분배를 해서 배워야겠다. 우편함을 뒤져볼까? 오, 사전예약 보상 많이 주네. 다 받아주고, 스킬 개방도 했고, 이번에는 장비 뽑기. 드디어 뽑기구나. 가보자. 자, 장비를 뽑아볼까? 릴리 확률업? 아, 요건 캐릭터 뽑기인가 보다. 릴리의 영혼석 등장 확률이 증가. 발키리 뽑기. 발키리 여러 종류 중에서 뭐 하나를 뽑는 거지. 확률을 보면은 확률 낮은 게 아무래도 좋은 거 아닐까? 아, 등급이 <gasps> 뭐야 이거? 등급이 몇 개야 이거 도대체. 그리고 유일 등급은 영 점 영영일육육칠 막 요 정도 퍼센트. 오, 미쳤다 이거. 발키리 먼저 뽑아보자. 십 회. 과연 어떤 발키리가 나올지. 두둥. 아, 조각을 모아서 소환하는 그런 건가 보다. 삼십 회 또 해보자. 어? 아휴, 이거 육백 개뿐이 안 남았는데? 과연 다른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을지. 요 정도 뽑았고, 장비도 뽑자. 장비는 또 이 뽑기권이 다르구나. 삼십 회 한 번 더 뽑아주고. 음, 그래, 요렇게 뽑기도 해봤고, 토템 뽑기. 토템 뽑기에 쓰는 아이템은 또 따로 있어. 됐고, 출첵 보상도 받아주고, 발키리 이벤트 보상도 받아주고. 자, 이제 뽑은 거 장비함 들어가서 장비란 들어가서 자동 장착해주면은, 이야, 이거 완전 바뀌었지? 이렇게 풀 장착하면 또 엄청 세지겠지? 발키리란 들어가서 발키리 변경 왜 못해, 왜 못해, 왜 못해? 챕터 일 보스 고대의 주시자를 처치해야 돼? 아, 그러면은 스테이지를 진행해야겠네. 가보자. 발키리를 바꿔보고 싶은데 퀘스트를 먼저 진행을 해야 되네. 강화 또 해주고, 늑대 잡아주고. 그래서 발키리 뽑은 게 있는 거야, 어쩐 거야? 발키리를 소환하는 거야, 뭐 어쩐 거야? 어? 아직은 모르는 건가? 근가? 발키리가 오픈돼야만 알 수 있는 건가? 토템 장착 일괄합성 한번 해주고, 제일 좋은 걸 장착하면 되는데 지금 꼬른 거밖에 없네. 생명력을 오백만큼 즉시 회복. 오, 요런 거 좋다.
방어력이 십 퍼센트 증가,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피해를 주는 불꽃으로 피해를 입히고 요런 마법 쓰는 것도 있네. 피뢰침 한번 장착해볼까? 이렇게. 아, 그러면은 피뢰침 축 쏘네. 요런 거구나. 이번엔 발키리 십오 레벨 달성하기. 요건 좀 시간이 걸리겠다. 주스 배틀 일 회 참여? 주스 배틀은 뭘까? 난이도를 선택하고 전투를 해서 이기면은 막 보상을 받고 그런 건가 보다. 응? 뭐야? 빠르게 마시면 승리한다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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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게임 같은 건가 본데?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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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주스 마시기. 그래, 술 아니고 주스. 그래서 주스 배틀. 음, 음? 아니, 요런 뜬금없는 미니게임이 갑자기 나올 줄은 몰랐네. <laughs> 그래? 소탕도 있어. 어? 이게 뭐야? 진짜로 주스 먹는 배틀이네. 그리고 요일 던전과 현상수배 요런 컨텐츠도 있고. 아니, 그나저나 저기 뭐야, 발키리 어떻게 바꿔? 이게 뭐 아기자기한 맛은 있다. <laughs> 그래도 약간 뭔가 나사가 한 두세 개 빠진 듯한 느낌의 게임이긴 한데. <laughs> 자, 발키리 변경 빨리 해보고 싶어. 발키리 아까 뽑기도 했는데 빨리 발키리 변경 나와라. 안 그러면 접속 종료하고 접는다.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빨리 나와라. 마을 근교 숲 삼으로 이동. 음. 아니, 이래갖고 언제 이거 챕터 원 보스를 잡냐고. 지도는 어떻게 보나? 지도는 어디서 보는 거야? 지도 여기 있다. 여기 메뉴 바로 밑에 포탈. 챕터 원에서 마을 근교숲 사를 깨면은 보스를 잡는 것 같아. 오케이, 좀만 더 참자. 좀만 더 버텨보자. 우와, 이번에는 발키리 삼십 레벨 달성해야 돼? 그냥 마을 근교숲 사로 이동 가능? 입장 불가야. 왜? 왜? 퀘스트를 통해서만 갈 수 있어. 장난해? 이런 식이면 곤란하지. 삼십까지 키우려면 한참은 걸릴 것 같은데 그전엔 발키리를 변경 못한다고? 장난해? 퇴, 안 해.